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린이 보험에 대해 좀 실제 설계안을 보면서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 좀 아무래도 보험 가입을 함에 있어서 좀 사회 초년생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보험을 십만 원, 뭐 십오만 원? 그렇게 좀 넘어 보험료가 많이 비싸게 되면 좀 부담을 느끼시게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어, 그래서 좀 생각을 해 보다가 내가 어, 보험료를 얼마까지 낮추면, 얼마까지 낮추면서 좀 내가 필요한 보장들을 좀 챙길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 좀 생각을 해 봤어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남성은 육만 육천 원 정도, 여성은 오만 사천 원 정도면 어, 좀 완벽하진 않더라도 내가 가져가고 싶은 그런 필수 특약들, 필수 특약들 이외에 좀 기타의 수술들에 대해서도 좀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괜찮은 건강보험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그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보험에 있어서 그냥 좋은 특약, 좀 비싼 특약이라고 무조건 이것저것 다 때려 넣는 게 좋은 특약이, 아, 좋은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거든요. 이제 보험을 설계하고 상담을 받을 때는 분명한 목적과 컨셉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제가 이번에 준비한 그런 플랜은 어, 보험료를 칠만 원 안에서 육만 원 정도대 금액을 유지를 하면서 어, 삼 대 질환이라 그러죠. 암, 뇌, 심장 질환에 대해서 최대 삼천만 원까지 가져가는 플랜. 그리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뭐 간이라던가 뭐 폐, 뭐 혈압, 뭐 고혈압 이런 쪽 관련해가지고 수술비가 많이 드는 그런 특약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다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좀 꽉꽉 모아가지고 구성을 했는데요. 어, 더 자세한 내용은 설계서를 보면서 내용 이어가도록 할게요. 어, 자, 보시면 먼저 농협의 가성비굿 플러스 어린이 보험이 보이는데요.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 한 상품만 소개하는 건 아니고 농협의 어린이 보험과 디비손해보험의 어린이 보험을 제가 혼합을 해봤어요. 어린이 보험을 가입할 때 내가 어떤 보험을 가입해야 하냐라고 물었을 때 한 가지 상품만 선택을 하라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 현 시점, 촬영 기점인 이십 년 칠월 기준으로는 아무래도 농협의 어린이 보험이 더 괜찮은 건 사실이에요. 단 하나의 상품만 가입을 한다고 하면요. 이제 왜냐면 어, 근데 하지만 제가 여기에 디비손해보험의 내용들을 추가한 이유가 농협의 어린이 보험이 어, 다 좋으면 좋겠지만 사실, 어, 수술비 보험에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 부족한 점을 디비손해보험의 그 특정 수술비를 두 개의 상품들을 제가 이제 합친 거예요. 진단비가 가장 좋은 농협과, 어, 농협의 약점인 그런 수술비 이 특약을 더 다른 회사에서 더 붙여가지고 더 단일의 상품보다는 조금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어, 자, 설계서를 보시면 우선 농협에서는 사만 삼천오백구십 원이 나왔고요. 자, 여기 상해 후유장애나 상해 사망은 그 보험의 기본 가입 내역이니까 우선 넘어갈게요. 암 진단비 이천만 원, 이걸 유사암 이천만 원으로 제가 설정을 했는데요. 농협이랑 디비의 상품을 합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디비 손해보험에 수술비 보험을 추가하면서 암 진단비 천만 원, 그리고 유사암 천만 원도 제가 추가로 넣었거든요. 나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두 회사를 합치면 암 진단비 삼천, 그리고 유사암 삼천만 원이 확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뇌질환과 그 심장질환에 대해서 각각 진단비 천만 원, 그리고 수술비 천만 원을 추가했는데요. 어, 제가 영상 초반에 이번 설계의 목적을 암, 뇌, 심 각각 삼천만 원씩 최대 보장받게 해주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웠잖아요. 이 나머지 천만 원은 어디서 가져오느냐? 디비의 수술비 보험에서 이제 특정 수술비 플랜을 제가 가입 한도를 천만 원을 넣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아마 심근경색으로 인해 스텐트 삽입술 같은 그런 심장질환 수술을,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 어, 여기 농협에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에서 천만 원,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에서 천만 원, 그리고 디비손해보험의 그 특정 수술비 천만 원, 이렇게 되면 두 개의 회사의 상품을 합쳐서 삼천만 원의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어, 그리고 아래 일반 상해 수술비를 농협에서 넣었는데, 이제 농협에서는 육백만 원에 천삼백 원 정도인데 디비손해보험에서는 같은 보장으로 넣게 되면 한 이천이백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디비에서 빼고 조금이라도 저렴한 제가 농협의 상품으로 추가를 시켰어요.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 페이지에 자, 보장 내용들이 구성이 됐는데요. 이 내용을 기억한 채 디비의 손해보험 상, 설계서를 바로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까, 어, 더 너무 어렵지 않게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자, 여기 보시면 자, 디비 손해보험의, 디비 손해보험의 그런 건강보험인데요. 여기서는 보험료가 이만 삼천 원 나왔거든요. 어, 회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뭐 어떤 회사는 그 회사마다 가입을 해야 하는 보험 가입을 하기 위해 내야 하는 최소 보험료가 있어요. 다른 수술비가 좀 괜찮은 모 회사들은 최소 보험료가 뭐 삼만 원, 어떤 회사는 오만 원 이런데 디비 손해보험은 이만 원 플랜들을 구성해서 이만 원만 내면 최소 보험료 이만 원으로도 보험 가입이 가능하거든요. 어, 이런 부분들도 좀 조합 설계를 함에 있어서 제가 좀 디비가 괜찮지 않나 라고 좀 생각하는 장점이기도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어, 뭐 상해 후유장애, 뭐 보험료 납입면제, 이건 납입면제 되기 위해 제가 추가한 거니까 넘어가고요. 그리고 암 진단비 천만 원, 그리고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추가한 게 보이시죠? 아, 좀 확대를 할까요? 네. 여, 여기서 암 진단비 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을 넣게 되면 두 회사를 합쳐서 암 삼천, 그리고 유사암 삼천 플랜이 완성이 되는데요. 어, 제가 조합 설계를 좀 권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잠깐 말씀드렸지만 손해보험의 상품 중에서 손해보험의 상품에서 단일로만 가입하면 유사암 삼천만 원을 준비하기가 좀 많이 어려워요. 이제 뭐 생명보험의 뭐 회사에서는 유사암 삼천만 원 플랜이라고 해가지고 어, 좀 유사암 보장을 좀 강화하게 된, 강화한 그런 상품들이 있는데 어, 이런 상품들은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사암만 좋아요. 뭐 수술비라든가 뭐 암 진단비 이런 면에 있어서 좀 손해보험의 상품보다 좀 생명보험의 그런 건강보험이 좀 가격대가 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좀 생명보험은 선택을 하지 않았고요. 이제 두 회사의 손해보험 상품을 합쳐서 이렇게 유사암을 삼천만 원으로 구성할 수 있다는 거, 좀 단일 상품으로 이천만 원만 하는 것보단 유사암 같은 경우는 뭐 삼천, 사천 좀 많이 가져갈수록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유사암에 주로 포함되는 게 뭐 기타 피부암이라든지 제자리, 뭐 제자리암, 뭐 경계성 종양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갑상선암이 사실 핵심이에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 갑상선암이 좀 암 발생의 일, 암 발생 일 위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오 위 안에 드는, 쉽게 말하면 흔히 걸릴 수 있는 암이라고 하면 좀 갑상선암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어, 좀 갑상선암에 대한 진단비를 많이 챙겨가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어, 제가 디비에도 좀 천만 원을 추가를 했고요. 어, 자, 그리고 보이시는 여기 백육 대 질병수술비, 짜르르 아래 내려가면 여기도 백육 대 질병수술비가 보이죠?
어, 제가 디비를, 어, 제가 사실 보험료가 한 달 칠만 원 이내면 그냥 농협의 한 상품으로 끝내버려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디비를 강력히 추천을 한 데는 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제 농협에서는 칠십일 대 질병 수술비, 그리고 디비는 백육 대 질병 수술비인데요. 어, 보장하는 수술의 종류가 많다고 제가 디비를 추천하는 이유는 아니고요. 어, 디비의 수술비 보험이 좋다고 제가 주장, 생각을 하는 이유가 한도예요. 우선 농협의 칠십일 대 질병 수술비는 오백만 원 한도고요. 어, 디비의 칠십일 대 질병 수술비는 한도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하거든요. 어, 뭐 이천만 원이라고 꼭 이천만 원까지 다 선택을 해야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오늘은 천만 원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제 보험료를 아무래도 칠만 원이 넘지 않기 위해 제가 맞췄기 때문에. 어, 하지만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수준에 따라 그런 수술비의 보험 가입 한도를 좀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게 아무래도 좀 농협에 비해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뭐 농협의 칠십일 대라던가 아니면 디비라던가 특정 수술비에 있어서, 어, 디비는 여기 보이시면 이십일 대 질병, 뭐 오 대 질병, 특정 다빈도 해가지고 항목이 다섯 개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이 다섯 개의 세분화된 수술비를, 어, 본인이 원하는 만큼 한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입 금액을. 농협의 칠십일 대 수술비가 가입 금액이 오백만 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디비는 여기 이십일 대 질병은 얼마, 뭐 오 대 질병, 뭐 특정 다빈도 삼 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좀 덜 가져가고 싶다 이러면 여기 제가 십만 원, 여기 아래에도 육십 대 생활질환 십만 원, 십칠 대, 십칠 대 질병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최소 가입 금액을 설정하고, 여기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일 대 질병 이 부분만 제가 천만 원으로 나눠서 선택을 했거든요. 이렇게 되면 보험료를 낮추는데 아무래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어, 제가 왜 이렇게 한도를 나눴냐면, 네, 여기 보이시면 예시로 백육 대 질병 수술비 중에서 육십 대 생활질환 같은 경우는, 어, 보험 가입 금액을 오십만 원으로 설정하면 보험료가 이천칠백칠십 원이 나와요. 백육 대 질병 수술비 중 이 항목에 대해서, 어, 이십 년 납부로 기본 설정을 했으니까 한 달에 이천칠백칠십 원, 어, 그렇게 일 년 십이 개월, 이십 년 납부니까 이십 년, 그렇게 다 곱하면 내가 총 납부해야 하는 보험료가 육십육만 팔천 원 정도가 나오게 돼요. 어, 그런데 가입 금액이 오십만 원이니까 내가 총 내야 하는 보험료는 육십육만 원인데 수술을 한번 받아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오십만 원이다. 내가 낸 돈에 비해서 덜 받으니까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잖아요. 어, 쉽게 말해서 가성비가 떨어지는 특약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백육 대 수술비를 보시면 뭐 육십 대 생활, 뭐 십칠 대, 뭐 특정 다빈도 삼 대 질병, 이거 전부 마찬가지고요. 내가 이십 년간 내야 하는 총 보험료에 비해 수술 한 번당 받을 수 있는 그런 보험금이 적어요. 이런 특약들로 이득을 보려면 수술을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받아야 하는데, 어, 사실 이런 부분들은 장담을 할 수 없잖아요. 내가 이 카테고리에 한해서 이 질병에 대해서만 그렇게 두 번, 세 번씩 수술을 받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백육 대 질병 수술비 중에서는 나머지들은 다 최소로 가져가고, 여기 이십일 대 질병, 이 이십일 대 질병이라고 하면 뭐 심장질환, 뭐 고혈압, 뇌혈관 질환, 그리고 뭐 폐렴이라든지 뭐 당뇨, 이렇게 주요 질병들, 좀 수술비가 많이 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좀 천만 원으로 비교적 한도를 높게 가져가는 게 보험료도 낮추면서 실속도 챙길 수 있는 그런 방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농협에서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어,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뭐 소위 말해 일배책도 추가할 수 있는 게 그럼 조합 설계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렇게 되면 제가 다시 그 두 개의 설계서를 번갈아 가면서 보여드려서 좀, 어, 많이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표로 정리를 했거든요. 똑같이 일반암 삼천 구성이 됐는데 농협 단일 상품으로 구성하면 유사암 이천이 한도이지만, 어, 농협과 디비의 상품을 두 개 섞으면서 각각 이천만 원, 천만 원씩 넣어가지고 제가 삼천만 원으로 만들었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고액암 진단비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추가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부분이지만, 어, 좀 보험료가 칠만 원 이내로 설정하고도 좀 남길래 제가 추가를 했어요. 어, 고액암 진단비 같은 경우는, 어, 좀 걸릴 확률이 높다고 좀 보기는 힘든 그런 질병들인데 수술비라든가 치료비가 많이 들거든요. 가격도 비싼 편은 아니어가지고 천만 원 정도 챙겨주시면은 좀 가성비 면에서는 나쁘지 않나. 그래서 제가 고액암은, 어, 농협에서 양쪽 각각 천만 원씩 넣은 거고요. 어, 그리고 뇌혈관, 뭐 수술비, 허혈성 심장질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어, 예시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심장 관련 수술비를 받았다 이러면 농협에서는 뇌혈관 진단비, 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천오백, 허혈성 심장 수술비로 천, 그리고 칠십일 대 질병 수술비에서 오백만 원, 이렇게 합의 삼천만 원이 보장이 되고요. 어, 농협과 디비 혼합 설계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천만 원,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천만 원, 그리고 특정 백육 대 질병 수술비에서도 또 이제 심장 관련해서 천만 원이 보장이 되거든요. 똑같죠? 똑같이 삼천만 원이 구성이 돼요. 어, 그리고 혼합설계에서는 뭐 차이점을 보이는 게 일배책을 추가했다는 점, 여기 유사암에서 더 삼천만 원, 농협 단일 상품보다 더 천만 원 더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이 표를 보시면 아무래도 좀 농협의 단일 상품보다는 조금 더, 아, 여기 다시요. 농협의 단일 상품보다 아무래도 혼합 설계를 한 측에서 좀 더 가져갈 수 있는 특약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죠? 근데 보험료로 보면 농협의 단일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면 육만 팔천 원인데, 어, 제가 보여드린 조합 설계를 보면 육만 육천팔백 원이에요. 어, 오히려 한 천오백 원 정도가 더 저렴하죠. 더 보장 내용도 좋게 가져가면서 뭐 보험료의 차이도 더 조금 적게 가져갈 수 있는, 이것이 조금 조합 설계의 매력이지 않나. 그래서 저는 되게 괜찮은 특약이라고 봐요. 한 달에 칠만 원의 금액을 내지 않으면서, 어, 암, 뇌, 심장 같은 질환들은 삼천만 원씩 각각 확보를 하면서, 어, 그리고 유사암도 더, 유사암까지 삼천만 원 추가가 된다는 점, 어, 그리고 특정 질병 수술비를 이제 천만 원씩 한도를 가져가면서 암내심 외에도 당뇨라던가 뭐 폐질환 뭐 이런 등등 좀 주요 질병 수술에 대해서도 좀 더 보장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저는 이 칠만 원 이내로도 한 육만 원대 보험으로도, 어, 내가 가져가야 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의 밑바탕은 다 깔려 있지 않나, 그런 좀 생각을 해봐요. 어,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그 이십구 세, 이십 대 후반의 남성을 기준으로 했거든요. 어, 혹시 그럼 여기서 여성분들이 동일한 보험을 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 보험료 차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은 설계예요. 여기 보시면 같은 설계인데 농협으로 삼만 사천 원, 그리고 디비에서 이만 원, 합이 오만 사천 원이 나오거든요. 이제 같은 내용이에요. 제가 계속 설명해 드린 거랑. 남성은 육만 육천 원, 여성은 오만 사천 원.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성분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오만 사천 원 정도만 내도 그런 주요 질병과 내가 가져가고 싶은 그런 최소한의 필수 보장은 다 챙겨갈 수 있다. 얼마에? 한 달에 오만 원에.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더 보험에 여유가 있으니까 어, 내가 정말로 저렴한 보험에 가입하고 싶다 이러면 좀 제가 제안해드린 설계안으로 오만 사천 원의 금액에 어, 농협과 디비의 보험을 조합해서 가져가셔도 되고, 어, 내가 이거보다는 조금 더 여력이 있다, 뭐 남성분과 똑같이 육만 원 정도 낼 필요, 육만 원 정도 낼 여력이 있다 이러면 그냥 진단비 올리시면 돼요. 일반암 진단비 오백만 원 올리시거나 뭐 뇌나 심장 진단비 그렇게 오백만 원만 추가해주면, 그렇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육만 원 정도 플랜을 구성해주면 어, 저는 보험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 보험 자체를 그냥 평생 가져가시면서 어, 혹시라도 내가 나중에 진단비를 조금 더 올린다든지 아니면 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빼드렸지만 좀 후유장애 관련한 특약을 추가하고 싶다 이러면 이제 가지고 계시다가 한 삼십 대 중후반이 되었을 때 어, 뭐 본인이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생겼을 때 이럴 때 간단하게 리모델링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남성분들, 남성분들 같은 경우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여성은 이제 같은 내용으로 여성은 오만 사천 원 정도의 그런 보험으로도, 어, 충분히 보험의 가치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저의 뭐 생각으로 영상을 가볍게 찍게 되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오늘은 그런 구체적인 설계안의 큰 틀을 보여드리려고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작은 특약 하나하나까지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그런 설계안을 보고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좀 진단비라든가 수술비의 뭐 비중을 어느 정도 가져가야 하는지, 어, 내가 여기서 이 특정한 특약을 추가한다든지 진단비를 올리게 되면, 어, 보험료는 어느 정도 나오게 되는지 좀 궁금한 점이 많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아래에 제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 연락처도 여기 영상 위에 적어놨으니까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은 좀 어린이 보험 가입함에 있어, 어, 최대한, 최대한 가성비 위주로의 그런 전략을 구성해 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전략이라든지 뭐 보험 상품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